아니, 왜 자꾸 우리 south를 감는 거야? 저 east 쪽으로 가줬으면 시원하게 했지 우리가. East. 얘네 east로 더 빠지냐? Come south.
딜라이트는 여기서 디모하고 서 있어 그냥.
애니 두 스크린.
나오면서
우리 north에 쟤네들 있고 치어 있고.
East로 가면.
그아 빠졌어.
지금 캐치되면 지금 캐치해줘. 오케이, west로 3, 2, 1 on me.
North에 한 스크린.
South로.
치어 노스 한 스크린.
South로 더. South로 쭉 빠져.
East 딜라이트.
West로
딜라이트 walking
East 디마에 있어요.
아마 on 아마 아마.
5초.
West로 어필할 거야.
셋 다 kiting이니까 이런 그림이 나와.
빼머 좋다.
수 있는 것 같은데.
원스도 스카우 왔다.
Hold hold. 아, 위에 조심, 위에 조심.
North Walking한다.
온다 얘네.
어, 조심. Shallow 조심.
미스터 퍼 새끼 쓰고 온다.
왼쪽.
오케이.
Shallow 조심. 디펜. 디펜 앞라인 디펜.
됐어, 디펜 됐어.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come north. 지금 이거 지연하면서 fake 좀. 오케이, potion 빠졌고. 확인했어.
Potion 빠졌고.
Realm에 박을 거야. Come north east. North east로 3, 2, 1 on me.
얘네 턴 있을 수도 있다. 조심.
이제 5초 남았어 쟤네.
빠질게.
South 딜라이트 walking. 사이트 딜라이트.
얘네 박았다. 얘네
한세.
사웨로 사웨로 사웨로.
앞라인 디펜.
Potion ready, potion ready, potion ready. 위험하다. 얘 어필해.
바로 앞에 있다.
West 어필해. West 어필해도 돼. 어필해도 돼.
디펜.
빠질게 빠질게.
디펜 앞라인 디펜.
그 West에서 Regroup 할 거야.
우리 완전 갈렸다. 완전 갈렸어.
West에서 Regroup 할 거야.
갈렸어요?
노예에서 regroup.
됐어.
대리님
바닥 저거 찍어줄 수 있어요? 바닥 오케이.
지금 못 찍어줘.
Realm on.
West로 쭉 빠질게. 자, 싸웨. 잘 버텼다 이번 거. 고마워.
가만 있어요.
사이. 캐치해 쟤. 저 오케이, hold.
South 한 스크린.
West로 좀. West로 빠질게. 오케이, nice, nice fake. My 3, 2, 1 on me. West로 west로.
Nice.
아이.
바닥 바로 앞에 있어. 빠졌다.
앞에 빠져.
5초.
얘네 치어가 Full push한다 딜라이트한테.
South로 가면. 아, south South로 가면, south로 가면, south로 가면.
고마워, 고마워.
Realm on.
South로 더 가면, south로 더 가면, 더 가면, 더 가면. 위에서 치어한테 맞아 우리. South로 더 가면.
치어 딜라이트 north.
그한테 임마 3, 2, 1 on me. 그 이 그냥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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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이. South로 사웨로 빠질게.
얘 언덕 올라갔다. 언덕 올라갔어. 딜라이트.
사웨로 빠질게.
Realm 5초.
이제 살짝 치어 쪽 보는 느낌으로 할게.
가만 있죠. 가만.
Realm on.
딜라이트 오려면 엄청 돌아와야 돼.
Come south, come south.
치어가 딜라이트 노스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잡질도 그냥 캐치해줘 지금은. 베어포이도 맛있네. South로 좀 더 갈게. West 쪽 붙어서 가자. West 좀만 붙어.
여기까지 오면은 괜찮거든. 여기까지 아니지.
그건 어차피 리기어 짧으니까 뭐 누구 패고 누구 적당히 패고 이러지 말고 아예 한 명 다운 시킬 수 있으면 다운 시켜도 될 것 같아.
확인 확인. 좀 깊게 해볼게.
우리 기준 north east가 말레고
우리 쪽 노스
완전 east가 딜라이트.
아, 우리 노웨로 와봐.
저 another blob.
원스일 수도 있어. 아까 원스 스카우 봤었거든.
North east 한 스크린.
North east 먼저 박을 거야.
다운이랬네. 아닌가?
건넜어.
Another blob 디블랍 됐어.
우리 뒤 봐주세요, 디펜. 딜라이트 우리 south 쪽.
지상님이 후방 딜라이트 쪽 봐줘요.
네.
North west로 on my draw 3 2 1 on me.
마딩기지 마딩기지 마딩기지.
빠져 빠져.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빠졌어 상대. 싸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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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웨.
확 내려.
Shallow 조심해.
Realm 5초.
오케이, 여기 노스 돌아서 박을 거야.
Realm on.
딜라이트 우리 east. 마딘 게이지 조심 이거.
마이드로 3 2 1 on me.
라이트 쪽 올라와요.
아, 빠지고 빠지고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West로 빠질게.
뭐 올라왔어. 우리 어필, 우리 왔던 길로 어필했어.
노웨로 쭉 빠지면 돼.
다시 빠져, 다시 빠져, 다시 빠져.
Realm 3초.
졸라 방해되네.
Realm on.
개방 얘 좀 나가라고 해줄 수 있나요?
South 한 스크린.
아, north로 north로 north로. 미안 미안 미안. North로 north로. 노웨 노웨 노웨. 걔네가 그 뭐야?
딜라이트고 지금 east에서 치어가 감는 중.
Another blob 들어왔다. 저거 원스 확률 높음.
아, 원스 일단 혼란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Hold hold. 우리 hold 할게. 아니다, south로 돌게.
뭐 붙는다.
사웨.
한번 박았어. 그 치어가 받고 kiting 중. 딜라이트 정비 East로 east로.
어디로 가고 있어 방향? 컴사이.
Up down이랑
Another blob도 합쳤다.
확인 확인. 그거 확인해줘. 볼 때 그거 먼저 확인해줘.
아, 오케이 알았어. 딜라이트 완전 south야.
우리 south 있는 것 같은데?
우리보다 south네. Hold.
원스 맞는데 노지저리.
오케이, 사웨로.
원스 맞는데 노지저리.
딜라 SE로 떨어졌고.
우리 blob 합쳐졌어. 우리 north east에 치어. 우리 north east 두 스크린.
North east 밖에.
한 스크린.
North east, north east ready. Hold. West로 좀 퍼져. West로 퍼질게. West로 퍼질게.
온다. Come east. 살짝 덮으면서 inside heavy 볼 거야.
리카.
어, inside heavy 볼 거야. 계속 패. 타트 패. 타트 패. On my draw 3 2 1 on me. 빠지고 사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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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웨. Shallow 조심해.
지성이 빠져.
Shallow 그냥 나와. Come west, come west. West 좀 더 빠져.
아마 3초.
Realm 5초.
West 좀 더 빠져. 좀 더 빠질게.
아마
저거 날려줘.
간다.
해선조 날려줘.
어, nice nice.
Nice nice.
Realm on.
오케이, north east on my draw 3 2 1 on me.
맞은 게이지.
빠지고.
안 썼다.
상대 shallow 볼 거다. 뚜팡이 조심해. Shallow 바뀌었다. 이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Full 지연됨. Full 지연됨.
아마 5초. 아마 5초.
Full 지연됨.
Inside frost catch할게요.
아마 1.
Realm on.
Inside 볼 거야. Inside. Potion 빠지면 east로 좀 밀면서 inside on my draw 위에 3 2 1 on me. 잘만한데?
Nice.
Realm 5초.
Another blob 작은 거 T1짜리 하나 또 왔어 일단.
아마 1.
우리 south
Realm on.
그럼 south 해봐.
South blob 많아.
저쪽부터 보자. 저쪽 저거 띄워줘. 스카우트 띄워줘.
내가 각 아, 아니다.
나 이미 뛰었어.
그리고 17분.
딜라이트 상대 몇 렙인지만 보면 돼.
Uphill에서 딜라이트 바로 있고.
레벨.
그거 보면 돼. 치어는 거리 멀어.
원스는 원스 노디저리 딜라이트 노디저리.
내가 치어 쪽 볼게.
오케이. Come east.
와서 박으면 돼.
East 바로 있다.
East, east Occult, east occult.
박으면 돼.
East on my draw 3 2 1 on me.
Nice.
Nice.
거기 그냥 계속 해도 돼.
바닥 안에 있어요. 바닥 안에.
야, 저 another blob 체크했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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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Realm 5초.
야, 저거 모구, 저거 모구 10레벨.
모구 10레벨.
10레벨이래.
10렙이래. 야, 빠지자.
Another blob 모구 10레벨. 저기 치어 쪽이랑 붙을 거야 아마 위치상.
지금 mount 가능? Mount 가능?
아, come 아니, mount
Mount 가능.
Realm on.
이제 원스 치어 모구다.
다시
집중해. North east로 와. 얘네 catch한다. 원스 치자.
쪽에 있어.
North east, north east on my draw 3 2 1 on me.
West가
얘네 다 죽여. 얘네 다 죽여. 랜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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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어, 조심 조심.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West로 퍼져.
카이팅 어디로? 아래로 왼쪽 아래?
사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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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웨.
하나.
North에서 애들 한 스크린, 아니 두 스크린에서 싸우고.
North에서 모구 한 스크린.
Realm on.
싸우고 있는 거지 쟤네.
6분.
어, 싸우고 있어. 치어랑 싸우고 있어. 그냥 우리 하면 돼.
우리 더블 OC. 야, 조심. 병 over the wall 조심. 오, 야, 떨어져 떨어져 제발.
바로 안 본다 저거 스카웃.
어, 원스랑 그냥 맞댈게. 사웨. 어, 조심.
야, 천천히.
West come west come west. Full 지연됨 full 지연됨 full 지연됨.
꾸준해 잘 됐다.
우리도
오케이, 나 이번에 fake.
오케이, nice. 여기 이제 해놓자.
방 1 받고 와. 상대 step up한다.
방 1업 좀.
벽에다 박을 거야. 노스 벽에. On my draw 3 2 1 on me.
Nice.
Come east.
쟤네 턴 있다.
Step up.
어, 퍼져 퍼져. 사이로 빠져.
빠져야 돼.
사이 좀 퍼져서 저 위에서 오는 것 때문에.
Realm 5초.
지원 많이 됐어.
마온 마온.
Hold hold.
이런
Come 사웨.
Realm on.
마징 게이지야.
Come 사웨.
해노저 성신이니까 조심하고.
나 이거 fake 한번 갈게. 조심.
간다.
Over 조심. 펜 come north.
안에 해놓자.
아, 얘 성센이거든.
그아 빠졌고.
그아 볼게. 그아 볼게. 그아 신발도 빠졌어. On my draw hold hold north east 3 2 1 on me.
Nice.
사회 빠지고 사회 살짝. 아니다. 이거 살짝 살짝 겁 살짝 겁자.
남았다.
이번 거 engage 잘 막아줘. 위험해.
여기서 한턴 버티면 돼. 한 턴 버티면 돼.
할 거야. 한 턴만 버티면 돼.
Inside 해노조 캐치할게요.
오케이.
턴한다.
어, east east 디케 5 4 3 2 1 on me. 비 west 좀 퍼져.
야, 얘네 턴 있어 이제.
어, 턴 있어. East 살짝, east 살짝 come.
포인트 조심해라.
여기 무조건 choke 해봐 할 거야.
오버더란다.
North로 돌아 나와.
오버더란다.
North로 돌아 나와. North로 돌아 나와.
마온.
South.
Realm 8초.
이거 지연됨.
마온.
오면 돼, 오면 돼, 오면 돼.
Realm 3초. Realm on.
얘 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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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었다.
Come 사웨, come 사웨. Full 지연됨, full 지연됨.
뒤에 heal up, heal up, heal up.
뒤에 heal up, 뒤에 heal up.
괜찮아, 괜찮아.
Come west. 이번에 fake 한번 깊게 줄래 해놓죠?
나 썼어.
오케이. Inside 볼게 그럼. Inside south에 있는 south 쪽에 on my draw 3 2 1 on me.
까비. 그런다. 세워간다.
East come east.
죽었어요, 죽었어요.
잡았어. 잡았어. East come east.
Nice.
Hold.
해노저 die.
Over the wall 조심해. 아까 그 위치다. 벽에 붙으면 안 돼.
고마운.
야, 아, 아니다, 아니다.
Realm on.
Come north. <clears throat> 아, 불러 불러 불러. 일단 west 쪽 같이 잡자 이거.
노스 맛있어.
너 그럼 잡아. 그거 다 잡아. 다 잡아. Full catch, full catch.
물태 뛰어가. 베리 뛰어가.
이거 우리 일단 Catch하면서 저거 하자.
아, 얘가 던진다. 네.
저거 내가 보러 갈게.
어, 빨리 해봐줘.
캐치하고 어, 캐치하고 있어. 저거 보고 올게. 모구 16레벨인데 이거 캐치하고 튀던가.
아, 튀자.
아니면은 확실하게 치어 도와주던가.
어,
치어 몇 렙이야 지금?
확인 안 돼. 일단 가는 이거 모구는 16렙 확인됐어.
Come north에. 이거 catch 적당히만 해볼래?
응.
East 가야 되냐? 아, east 가자. East 그거 뭐 catch 마저 하자.
입구로 뛰어. 지금 말탄 사람들 입구로 뛰어.
치어 계속 kiting 중이고, 치어 계속 kiting 중이고 7레벨 이거 2대1
다
도와줄 거야.
할만할 때 모고에도 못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빨리 와줘.
여기 하나 있거든?
16레벨?
여기도 와줘야 돼.
노스에 딜러 한 3명만 가. 지금 출발.
얘네 7풀야 뭐고. 할만해. 아, 9풀도 있구나. 7, 9풀. 그건 나 그거 하나
야, 저기 모구부터 치자고 일단 얘기는 해놨어.
On my draw 3 2 1 on me.
나 짐 하나 줘. 나 화장 좀 빨리 줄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칼쟁 애시방.
요까지만 하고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모구 그 위치 좀.
핑의 꼬리. North east에서 치어가 kiting 중.
우리 mount up 하면 돼.
어, 우리 mount up 해줘.
다이아징 애시밤이야.
콜러는 아직 모르죠.
어, 네, 콜러 우리가 꼬리 붙어 있어가지고 다가가면 될 것 같아.
사회. 우리가 사회로 가야 되는 거 맞지?
어, 그냥 south 쪽으로 오면 돼. 얘네가 지금 south에서 north로 push 중이거든. 치어가 north로 kiting하고.
물다리 건너겠네?
어, 다리 건넜어. 치어는 건넜고 모구는 다리 기준 SE에서 hold 중. 아직 안 녹았어.
더블 업차 하세요.
나 다 여기 다 내리고 옵차 음식 다 먹어.
얘네 계속 hold 중 다리에서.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SE로.
어, 이스야 싸이 싸이 싸이. 이거 완전 full kiting 해야 돼. 우리 보면은 그냥 아예 쭉 빠져야 돼.
치어에서 한번 박았고.
오케이, come north에.
우리 쪽 마크하는 디탱 있다. 포레모. 얘네 SW로 kiting 중.
이거 해노조 engage 볼게. West에 west 깊게 끌어와줘. West 해노조 engage 3 2
얘네 콜 돌렸어.
On me.
Nice.
East 좀 더 빠져. 우리 그냥 우리 안 쳐다보게 할 거야.
벨룸 5초.
살짝 hold.
아마 3초.
그 치어한테 일단 먼저 다
거야. 사회 사회 on my draw 3 2 1 on me.
마딩기지 마딩기지.
Engage. East로 빠질게. 사이로 빠질게. 사이로 빠질게. 저 치워온다 치워온다. 쭉 사이로 쭉.
지금 쟤네 push. 쟤네한테 왔어 치어.
어, 우리 누구 죽은 거야?
내가 2대1 하자 했어. 모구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east come east. 우리 돌자 돌자 돌자.
글레이브 죽었어요.
네. South로 come south. Uphill uphill. 애들 어디로 가?
아직 west에 있어. 우리 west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우리 꼬리 길어요.
여기서 over the wall 개맛있지?
꼬리 길어, 꼬리 길어.
야, 좀 더 와, 좀 더 와.
꼬리 길어, 꼬리 말아줘,
꼬리 많이 길어. 꼬리 많이 길어.
노에 박을 거야. Come 노에. 괜찮지 이제?
보컬도 없어.
North west. 앞에 그아 좀 오펜 그아 좀 오펜 그아 좀.
상태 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펜 헤비맥 박아라.
쏘리, 방금 너 빠졌어.
Hold hold hold. 야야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치어 그거다. 치어 뒤다. 아쉬운데. Come 사이.
얘네 다시 오는 중.
우리 쪽으로 온다 지금.
응, 얘 다시 샌드위치 끼고 있어 얘네.
이거 내가
여기 노스 쪽에 퍼마 over the wall 한 번만 해볼게. 퍼마 over the wall 3 2 1 해놓줘 위에. 까비. Come 사이. 사이에서 올라가 주는 게 각이 되겠다.
그게 나을 듯.
렐름 5초.
꼬리 말아줘 그거.
이번에 이거 오컬트 쓰면서 밤처럼 박을 거야. 준비해줘. 인지해 다.
봐줄게.
렐름온.
꼬리 더 말아야 돼.
꼬리 더 말아, 더 말아. 더 말고 오컬트 받고 쭉 뛸 거야. 분노해.
원스 regroup 중인 듯?
아,
스카우트 계속 있네.
나갔어.
노예 오컬트, 노예 오컬트, 노예 오컬트.
사우스
Northwest D 5. Hold hold hold.
우리 이쪽으로.
South로 사이 come 사이 come 사이.
얘네 north east로 kiting. 얘네 north east.
North east 3 2 1 on me. 빠지고 south로 쭉 빠질게. South 쭉 빠질게. 사이.
SE로 우리 쪽으로 뚫린다. 우리 쪽으로 뚫린다.
South 우리 south 사우 왼쪽에 붙어. 사우 왼쪽에 붙어.
얘네 이제 오냐?
근데 공성포 있다.
치어가
우리 사이 더 어필 안 할 거야. 사이로 와. 어필 안 할 거야. 사이로 와. 계속 이렇게 쌀 거야.
치어도 계속 내려오고 있다.
우리 쪽 박으면서 넘어갈 거거든. Pull 불러줘.
디펜.
렐름온.
Pull 불러줘. Pull 불러줘.
렐름온. 렐름온.
North on my head로 3 2 1 on me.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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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야, 우리 빠져야 돼. 이런 빠져야 돼.
내려 내려가자.
사이 사이. 이거 another block west에 하나 더 붙은 거 같거든. 저거 체크 한 번만 해줘.
내가
렐름 5초.
찍어놨어.
Another block 들어왔다. 해도? 해도 뭐야? 이거 이독이냐 얘네?
이독 같은데? 아니야, 짱깨 짱깨 아니 다른.
건노이. 원스 캐치되면 캐치.
일단 안 보여. 다시 나갔어.
노이 쪽 봐줘. 뚜방 가서 먼저 봐줘. 상황 봐줘. 뚜방. 어이.
나 할게, 나 할게. 좋아. 우리 쪽 보는 캄란 있고.
West? 어, west west 하긴 하긴. 캄란 빠지고.
20 20중이라서
north kiting 중.
우리 꼬리 길어.
마린 있어서 안 하는 게 나아.
오케이. 왜 east 좀 빠지자.
업데이트 해도 되고.
Up the hill up the hill. <clears throat> 얘네 완전 가불 맞는 거 알고 있네.
공성포 먼저 때려요, 형님. 지금 때려줘 공성포.
저거 stun 걸어줘.
물다리 hold.
West shallow 3. 오케이.
누가 할까?
확인했어 확인했어. On my head로 3 2 1. 빠지고 east 살짝 빠지고.
지금 무거워.
얘네 에제밤 있어.
얘 inside 뭐냐 얘.
렐름 5초.
Hold hold hold.
렐름온.
치어 내려갔다.
돌아서,
Northeast another.
North에 너 노예 박을 거야. 노예로.
North 왜 노이 another block?
노예 3 2 빠지고.
Another 좀 크다.
Another 크다.
야, 이거 내가 mount 타고 볼게.
우리 쪽으로 온다.
미팅 폴란 10 폴란 10.
미팅 stone, 미팅 stone. 10레벨.
지금 mount up 가능.
얘네 full brawl 같은데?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지금 mount up 해야 돼.
아니다, another다, another다. 아, 얘네 kiting이다. Kiting, kiting 할만해.
어, 할만해, 할만해. 진짜 할만해.
야, another scout 왔다.
야, 미팅 stone 끈신 끈신 어수른.
하긴 하긴. 야, 이거 east 가서 미팅이랑 맞대자.
응.
딱 좋다. 지금 사이즈 좋다.
Banking 하고 와요.
사람.
애매한가?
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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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내 뒤에 디마, 내 뒤에 디마. Cool 돌았지. North west on my draw 3 2 1 on me. 빠지고 사웨로. 이거 사웨 another Blob 들어왔거든.
ZH.
사웨로 쭉 와봐.
Another일 수도 있다. Another scout 있었어.
멜론 3초.
마운.
야, 노이 another blob도.
저게 another 같아.
거기 another.
Hold hold. Cool 돌았지.
멜론몬.
North east shallow.
사웨도 온다 온다. West 간다. 사웨 west 간다.
사웨 우리한테 온다.
아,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지금부터 전투 걸지 마봐.
원스.
Mid도 있는데요.
원스 우리한테 온다.
노예 노예.
원스 한
원스 한 스크린, 원스 한
노예 노예 3 2 1 on me.
그 Nice.
마딩기지 마딩기지. Nice.
Hold hold. 이번 거 버텨야 돼.
얘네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얘네 먼저 잡을게.
쿨로 안 보이긴 해.
얘네 거의 full wipe이긴 한데 조심해.
야, full 같은데?
야, full catch.
3초,
해노저 있다. Inside 해노저. 점사.
애니 봐줘. 애니 봐줘야 돼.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주면 안 돼?
애니 온다 one screen.
East 온다. 한 스크린.
West 빠져, west 빠져.
Regroup regroup.
North west 박을게. North west 박을게. North west come. On my draw 3
사스 잡아주고.
없어요.
1 on me.
East 계속 오는 중.
아, 빠져 빠져. West
계속 온다. West 어, 오케이.
North west another north west another north west another.
사웨 사웨 사웨.
7렙
Another. 도망갈 거야. 우리 도망갈 거야. 도망가 풀러날 거야.
신발 쓰고 나.
신발 쓰고 나와. 신발 다 써. Mount up 할게. 3 2 1 mount up.
여기 피체 3mm 있긴 한데 버려야겠지?
West로 가야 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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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우리 든 게 더 많아.
버려야 돼.
야, 우리 아,
Banking 한번.
보이는 게 너무 많긴
그냥 빼자, 빼자.
어차피 another 때문에 여기서 더 못하잖아, 맞지?
어.
이건 포탈 가도 되지 않나요?
포탈로 갈까? 아,
이게 더 빠르지 않나?
아울로 빼고 가야 돼.
어차피 또 와야 돼. 어차피 와야 돼.
아울로 빼야 돼. 아울로 빼야 되고.
아, 그래 알았어요.
여기 상황 봐줘. Looting한 거 없는 디탱.
에헤, 해노저 먹었다.
정리하고 저 싸웠던 애들이랑 연락되면은 한 번 더 하던지 더 할 거면.
Map 바꿔가지고.
어, Map 바꿔서 1대1로 다 파전 말고.
좋아 좋아. 그러면은 너가 그 뚜팡이가 tier 연락해주고 골태가 미팅 연락해줘.
미팅? 걔네가 아니라? 티어가 아니라?
그리고 원스도 한 명 연락해줘.
인원이 너무 적어 보이더라.
한 번 터지니까 그냥 조합 깨져서 도망치던데.
우리도 26밖에 안 되긴 해.
거기 혼란이 없었어 아예.
아, 그래?
논란.
그 치어는 디메스래?
하긴 하긴.
어, 나갔다.
그럼 미팅이랑 잡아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미팅이 딱 사이즈 맞는데?
응.
미팅이나 치어.
폴러 폴러를
미팅이나 치어 연락해줘.
지원은 디메스라고 했으니까.
치어 디메스.
아, 혹시 가야 되는 사람 있어? 루님 가야 된다고?
아하.
아니면 뭐 우리도
그러면
컨텐츠 주지 말죠?
디메스 하고 그냥.
아, 더 하고 싶긴 한데 아쉽네.
그러니까.
퍼마를 넣고 빅프님이 있나? 빅프님 없나? 빅프님 오컬트구나.
오컬트긴 해.
빙 오컬트.
아, 오컬트는 안 돼. 오컬트 못 빼.
아니면 내가 파마로 바꿔?
해노저 빼고.
아, 근데 해노저 너무 맛있었는데.
아, 근데 해노저 있어야 돼. 아까 치어랑 싸울 때도 우리 앞라인 안 터진 게 쟤네 해노저가 없어서 안 터진 거야.
헤드버 때도 해노저 너무 좋아.
지금 리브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나 안 보고 있어.
상황 갈만하면 갖고 와.
지금 스트랜드로 다 넘어가는 추세. blob 다 빠졌어 거의.
어, 그런 느낌.
그러면은 저거 미팅한테 스테페로 와달라고 하고 우리 테리 안 쓴다고 말해줘 지금. 그리고 걔네가 오케이 하면 하고 아니면 디메스 할게.
나 미팅 그거 없긴 해. 연락되는 사람 혹시 해주라. 킬한 사람이나.
핑은
아이템 그 개인 뱅크에 일단 넣어주세요. 이거 looting log 저희 다 확인해야 돼가지고 개인 거에 넣고 좀 이따가 돌아갈 때 챙겨서 길드섬에.
에서 예.
일단 리브 blob 다 빠졌어요. 작은 거 하나 잡질 blob.
아, 오케이. 그러면은 돌아갑시다. 왜 이렇게 놀았다? 그래도 걔네 계속 앵클에 있어?
야,
주방 빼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이거 너 가져라. 이거 전에 쓰려고 쟁여둔 거.
어, 가자 가자. 아, 우리는 그냥 저기 안 낄게.
그러면
안 낄게.
집에 가자.
아, 집에 가자.
앵클이면은 저기 들어가는 길인데.
스트랜드로 가야 돼. 어, 우리가 스트랜드로 가면
아, 위로 갈. 아, 그럼 그냥 가자. 저희 다 챙기고 빨리 출발할게.
그러면 아까 계속 봐줘.
21분에 출발할게. 빡빡하게 할게. 미안해. 21분까지 준비해줘.
1분 됐어요.
22분에 출발할게.
상자는 다 까진 거죠? 가자, 가자, 돌아가자.
네.
그래도 오늘 돈 좀 벌지 않았을까? 아, 너무 카이팅했나?
아니 나 먹을 건 먹고 왔어.
아, 오케이.
아니 누가 자동 패스던데? 자석 패스던데? 이런 데 없어 자꾸.
당신은 인큐맨데 왜 여냐고.